음, 먼저 그 브리핑 자료 오 쪽, 음, 주차장 분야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 적재적소 주차공간 어, 칠백사십이 면 조성입니다. 음, 금년도 어, 시민 기대 일 순위가 어, 주차공간 확대입니다. 그래서 주차공간 확대를 위해서 올 한 해 동안 그 이백구십칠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서 어, 심곡동 대성병원 인근 등 공영주차장 네 개소 일백구십이 면, 그리고 학교 종교시설 부설 주차장 개방 칠십오 면, 그리고 공한지 활용 주차장 백이십오 면, 도로 여유공간 거주자 우선 주차장 삼백오십 면 등 총 칠백사십이 면을 조성하겠습니다. 또한 그간 전일제로 운영해오던 어, 거주자 우선 주차장 백이 개소와 노외 공영 주차장 오십육 개소를 야간제로 전환하여 낮 시간대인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총 삼천팔백사십삼 면의 주차장을 무료로 개방합니다. 이러한 운영 방식의 변경으로 주차난 해소와 주거 환경 개선은 물론 부천 시민의 주차 비용 약 육억 원을 절감하는 효과와 더불어 재정 투입 없이 주차 공간의 효율성을 극대화한 사업으로 시민 만족도를 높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다음 팔 쪽 대중교통 서비스 분야로 수요응답형 버스인 똑버스 운행입니다. 똑버스는 일정한 노선이나 정해진 운행 계획 없이 승객의 호출에 따라 탄력적으로 운행하는 신개념 교통수단으로 대중교통이 부족한 지역에 거주하는 시민 이동 편의를 증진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보광본동 보암일동 지역과 범박 옥길동 지역 두 개 구간을 운영하며, 운행하며 오는 사월 이십삼일부터 일주일간 시범 운행 후 사월 삼십일부터 정식 운행합니다. 똑버스는 똑타라는 앱을 통해 호출할 수 있으며 매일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열한 시까지 운행하고 구간 내 버스 정류소에서 승하차가 가능합니다. 요금은 경기도 일반형 시내버스 요금 체계를 준용해 성인 기준 천사백오십 원이며 수도권 통합 환승 할인도 가능합니다. 다음은 시민이 안전하고 편리한 교통상황, 아, 교통생활 시스템 도입 분야입니다. 첫 번째 십일 쪽 자동차 검사 지연 과태료 사전 신고 납부제입니다.
지난 삼월 전국 최초로 도입한 자동차 검사 지연 과태료 사전신고 납부제는 최근 큐알코드를 활용한 비대면 업무 방식이, 업무 처리 방식이 활성화된 점에 착안하여 자동차 종합검사 지연 과태료를 즉시 납부 희망하는 경우에 검사소에 안내된 큐알코드를 촬영하면 톡을 통해 이십 퍼센트 감면, 감경된 고지서와 가상번호, 가상계좌번호 등을 안내받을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기존 일, 이 개월 후 감경 고지서를 등기로 받아 납부했던 것과 비교해 한결 편리해진 납부 방식으로서 시행 첫 달인 삼월 신청 건수만 일백여덟 건으로 시민의 큰 호응을 얻고 있으며 수납률도 높아져 부속한 세수 증대는 물론 고지서 인쇄비와 우편료 절약에도 한몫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십삼 조 개인형 이동장치 피엠 민원신고 시스템 시범 운영입니다. 최근 이동 편의성을 갖춘 공유 전동 킥보드와 자전거 이용이 대중화되었으나 무분별한 주차로 보행 환경을 저해하고 안전사고를 일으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에 지난 이월 경기도 지자체 최초로 불법 주정차된 피엠을 간편하게 신고할 수 있는 민원 신-, 민원신고 시스템을 구축해 시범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운영하며, 운영하며 모바일로 부천시 자전거 홈페이지나 민원신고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차도, 자전거 도로, 횡단보도 등 사고 위험이 크고 교통약자의 통행을 방해하는 피엠의 큐알코드를 인식 후 사진을 촬영하면 됩니다. 신고된 장치는 해당 업체에 실시간으로 전달돼 세 시간 이내 이동 조치하고 처리 결과가 민원인에게 통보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십사 조 실시간 교통정보 제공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오는 이십구일부터 카카오 알림톡을 통해 실시간 도로 소통 상황, 특정 정류소 및 역에 정차하는 버스, 지하철 도착 예정 시간 등 이용자가 가입 시 선택한 교통정보를 원하는 요일과 시간대에 정기적으로 받을 수 있는 구독형 서비스로서 부천시 교통정보센터 홈페이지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 자세한 내용은 제공해드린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교통건설국 직원 모두는 부천 시민의 안전하고 편리한 교통환경 조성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교통건설국 시정브리핑을 마칩니다.
팝뉴스 이상현 기자입니다. 여기 검사 지연 과태료에 대해서 질문드리겠습니다.
자동차 검사 지원 과태료를 지난 이천이십이 년부터 최고 두 배까지 상향했습니다. 이 제도가 타 지역에도 있는지 궁금합니다. 타 지역 지자체에서 벤치마킹을 하신다면 어느 지역인지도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큐알코드 말씀하시는 건가요? 큐알, 어, 자동차 검사지원 과태료? 어, 자동차 검사지원 과태료는 뭐 전국에 다 공통된 사항이고요. 어, 금방 말씀드렸다시피 기존에는 뭐, 어, 검사, 어, 지, 검사가 지연되면 이제 과태료를 이제 내, 내게 되는데, 그동안에 우리가 우편으로 다 일, 이 개월 뒤에 등기로 보냈지 않습니까? 현재는 우리가 이제 그 검사소에 어, 바로 큐알코드를 인식할 수 있도록 큐알, 어, 큐알코드를 이제 게시해 부착해 놨죠. 그렇게 되면 바로 현장에서 바로 그 모바일을 통해서 납부도 가능하고 그런 시스템인데, 어, 전국에서는 뭐 우리가 처음이로, 처음이고요. 어, 그, 과장님 혹시 뭐 벤치마킹 온 지자체가 있었나요?
아직은 없어요.
아니요, 없어요. 아직 좀 소문이 덜 난 것 같습니다. 이제 일단 삼월에 시작했기 때문에, 어, 한 달간 했고 아마 조금 더 이제 소문이 나면 다른 지자체에서도 아마 문의 내지는 뭐 벤치마킹 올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